철저히 계산된 수치와 도면만을 믿던 한 독일 기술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세계 유수의 수문 시스템을 설계하며 도시는 오직 효율과 통제로 완성된다고 믿었죠. 하지만 어느 날 그에게 낯선 출장 명령이 떨어집니다. 바로 서울. 그리고 그곳에서 마주한 건 자신의 기준을 완전히 무너뜨릴 만한 하나의 강, 한강이었습니다. 오늘은 도시를 단순한 구조물이 아닌 사람과 자연이 함께 살아가는 공간으로 다시 바라보게 된 한 기술자의 이야기. 서울이 그리고 한강이 그의 시선을 어떻게 바꿔놓았는지 지금부터 함께 들어보시죠. 저는 마르코 슈타인입니다. 독일에서 수문공학과 재난방지 시스템을 연구하고 설계하는 일을 해왔죠. 이십 년 가까이 라인강 유역의 홍수 방지 시스템을 설계하며 유럽에서 기술자로서 인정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출장, 서울이라는 도시는 제 관심 대상이 아니었어요. 제게 서울은 그저 기술적으로 감시하고 분석해야 할 또 하나의 대도시에 불과했습니다. 독일 정부와 한국 정부가 체결한 도시재난 공동연구 프로젝트 때문에 파견된 것이지 제가 원한 건 아니었거든요. 처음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부터 기류가 낯설었습니다. 무더운 공기, 습한 바람, 복잡한 구조물들. 공항에서 나와 택시를 탔을 때 서울이라는 도시는 제 눈에 그저 회색 건물 더미로 보였죠. 여기 강남이요. 미리 배워둔 한국어를 어색하게 내뱉고 창밖을 봤습니다. 고속도로를 따라 이어지는 고층 빌딩과 전광판, 시야를 가득 메운 차량 행렬. 유럽과는 전혀 다른 도시 리듬에 솔직히 조금 어지럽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호텔에 도착해 짐을 풀고 나니 본사 동료에게 이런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서울? 그냥 인구 많은 도시야. 뭐 특별할 것 없네. 제가 늘 그래왔듯 데이터를 보기 전까지는 그 어떤 것도 쉽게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부터 서울시 수자원본부와의 공식 일정이 시작됐습니다. 첫 회의에서 만난 사람은 서울시 측 총괄 담당자 장서구였습니다. 회색 머리에 선이 굵은 얼굴, 은퇴를 앞둔 듯한 인상이었지만 목소리는 분명했죠. 서울의 한강 시스템에 대한 기술 평가를 맡으셨다고 들었습니다. 협조하겠습니다. 저는 간단히 고개를 끄덕였고 회의는 시작됐습니다. 슬라이드에 뜬 데이터들은 정제되어 있었고 흐름도는 깔끔했습니다. 하지만 눈에 띄는 건 없었어요. 오히려 수치 몇 개는 과장됐다고 느껴졌죠. 제 질문입니다. 잠수교는 평소에도 차량이 다니나요? 제가 묻자 장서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그리고 비가 많이 오면 일부러 물에 잠깁니다. 설계 자체가 그렇습니다. 저는 그 순간 이해할 수 없다는 듯 미간을 찌푸렸습니다. 일부러 잠긴다고요? 독일 같았으면 무조건 구조적 결함으로 간주됐을 겁니다.
물은 막아야 합니다. 넘치지 않게 설계하는 게 원칙이고 저의 철학이기도 했죠. 회의가 끝난 뒤에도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서울의 시스템은 표면적으로는 탄탄해 보였지만 어딘가 감성적이고 위험해 보였거든요. 실제 상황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봐야겠군. 그게 제 결론이었습니다. 이 도시가 과연 진짜로 준비되어 있는지 아니면 겉만 번지르르한 것인지. 그건 곧 알게 되겠죠. 며칠 뒤 현장 점검 일정이 시작됐습니다. 장서구는 아침 일찍 호텔 앞으로 찾아왔고 한강을 따라 걸으며 현장을 함께 둘러보자고 했습니다. 전 솔직히 차량으로 이동할 줄 알았는데 걷자고 하니 조금 당황스럽더군요. 하지만 그의 얼굴은 단호했습니다. 걸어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보입니다. 강변은 생각보다 훨씬 잘 정비되어 있었습니다. 시멘트 제방이 단단하게 다져져 있었고 위쪽으로는 자전거 도로와 산책로가 길게 이어졌죠. 저는 주변을 둘러보며 메모를 시작했습니다. 시민들은 조깅을 하고 아이들은 킥보드를 타고 있었고 강 건너편에선 요트를 준비하는 사람들도 보였습니다. 이 강은 위험지역 아닌가요? 제가 묻자 장서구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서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긴 일상입니다. 그 말이 이상하게 들렸습니다. 제게 하천이란 통제해야 하는 위험 요소였거든요. 독일에서는 강 인근에 이 정도의 인파가 몰리면 반드시 접근 통제를 걸어야 했습니다. 혹시 비가 많이 오면 이 도로도 잠기지 않습니까? 잠깁니다. 하지만 시스템 안에서 계획된 범위죠. 그는 잠시 발을 멈추고 제방 아래를 가리켰습니다. 수문이 자동으로 개방되고 하류로 유도됩니다. 시민 대피 알림도 실시간으로 전송되고요. 말은 그럴싸했지만 저는 쉽게 믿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제 눈에 낯선 장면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자전거 도로 한쪽에 노인 한 분이 작은 의자에 앉아 신문을 읽고 있었습니다. 강한 햇살, 잔잔한 물결, 그리고 고요한 표정. 제겐 낯선 조화였습니다. 독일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죠. 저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정말 위험하다고 생각 안 하는 걸까? 장서구가 다시 말을 건넸습니다. 이 강은 오랫동안 서울을 지켜온 공간입니다. 위협이 아니라 삶이죠. 저는 고개를 끄덕이지 못했습니다. 수치와 구조만 따져온 제게 그 말은 너무 시적이었거든요. 하지만 어딘가 마음 한구석이 간질거렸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고 있던 도시, 그리고 강이라는 개념이 혹시 조금은 잘못돼 있었던 건 아닐까? 그 생각이 잠시 스쳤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지 일주일쯤 지난 어느 날이었습니다. 오후 회의를 마치고 호텔로 돌아가려던 참 갑자기 하늘이 거칠게 어두워지기 시작했죠. 예보대로 장맛비가 시작된 겁니다. 창밖에 굵은 빗방울이 쏟아지고 차량 통행이 느려지더니 도로 곳곳에 물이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호텔 프런트 직원이 말했습니다. 오늘은 잠수교 주변에 가지 마세요. 물에 잠길 수도 있어요. 처음엔 그 말이 농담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곧 서울시 긴급 알림 문자가 울렸고 전광판엔 저지대 도로 통제 안내가 실시간으로 뜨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건 시민들이 당황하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아무도 소리치거나 허둥대지 않았고 모두가 알고 있는 매뉴얼대로 움직이고 있었죠. 저는 궁금함을 참지 못하고 현장으로 나갔습니다. 택시는 잡히지 않았고 결국 우산을 들고 한강변 쪽으로 걸었습니다. 길 위에는 이미 발목까지 물이 차 있었고 하늘은 점점 더 거칠게 울어댔습니다. 겨우 도착한 잠수교 입구는 통제선으로 막혀 있었고 공무원들이 차량과 시민들을 막고 있었죠. 그리고 그곳에서 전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봤습니다. 강물이 제방 바로 밑까지 차올랐는데 놀랍게도 도로 위로는 넘치지 않았습니다. 거대한 수문이 열려 있었고 고여있던 빗물이 빠르게 흘러가고 있었죠. 한편 교량 아래 임시 대피소엔 사람들이 삼삼오오 모여 비를 피하고 있었습니다. 누구 하나 불안해하지 않았고 다들 이 상황에 익숙한 듯 침착했습니다. 그때 장서구가 나타났습니다. 오셨군요. 직접 보고 싶을 줄 알았습니다. 그는 우비를 입은 채 조용히 웃고 있었습니다. 지금이 바로 서울 시스템의 시험대죠. 설계된 침수라는 게 진짜 있었군요. 저는 그 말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장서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물을 막을 수 없다면 흘러가게 해야죠. 서울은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에선 지금껏 쌓아온 수문공학의 공식을 잠시 내려놓게 됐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이 도시가 가진 철학에 대해 생각하게 됐습니다. 기술이 아니라 사람과 자연을 함께 고려하는 방식. 서울은 위기를 막는 도시가 아니라 위기와 함께 흐르는 도시처럼 느껴졌습니다. 장맛비가 지나간 다음 날 장서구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오늘은 선유도에 가보시죠. 단순한 제방이나 수문보다 더 서울다운 곳입니다. 선유도. 이름부터 낯설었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강을 건너자 서울의 중심이라는 말이 무색하게도 한적하고 조용한 강변이 펼쳐졌습니다. 공원 입구에 들어서자 철제 구조물들과 낡은 콘크리트 잔해가 여기저기 놓여 있었고 그 사이를 식물들이 조용히 덮고 있었죠. 여긴 원래 정수장이었습니다. 장서구가 천천히 말문을 열었습니다. 물 정화 시설이었죠. 오래전에 기능을 멈췄지만 철거하지 않고 재생했습니다. 저는 그 말에 멈칫했습니다. 독일이라면 낡은 시설은 흔적 없이 밀어버리고 새 건물을 세우는 게 보통입니다. 그런데 이곳은 달랐습니다. 옛 정수조는 연못이 되어 있었고 녹슨 파이프 위로는 아이들이 올라가 놀고 있었습니다. 깨끗하게 정비된 산책길 위로 시민들이 산책하며 조용히 오후를 보내고 있었죠. 저는 자동으로 카메라를 꺼내 사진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기술 자료 이상의 가치가 있다는 직감 때문이었죠. 장서구는 말없이 제 모습을 지켜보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도시가 물을 대하는 방식은 시간을 대하는 방식과 비슷합니다. 다 지우지 않습니다. 그 말에 저는 잠시 말문이 막혔습니다. 한강의 수문 설계, 제방 구조, 재난 시스템. 지금껏 그것들만 분석하던 제게는 없던 시선이었으니까요. 당신들은 도시를 공학적으로만 보지 않나 보군요. 저는 그렇게 말하자 장서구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는 도시를 사람이 살아가는 시간의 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공원도 부쉈다가 새로 만든 게 아니라 남겨두고 다시 쓴 겁니다. 저는 벤치에 앉아 구조물들을 바라봤습니다. 금속 파이프는 여전히 녹이 슬어 있었지만 그 위에 핀 풀잎과 꽃이 이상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서울의 방식인가? 기술로만 도시를 본다는 게 어쩌면 반쪽짜리 시선이었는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껏 제가 설계한 도시들은 너무 깨끗하고 효율적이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서울은 다르게 보였습니다. 흔적을 남기고 그것을 품고 사람과 함께 기억하는 도시. 저는 처음으로 메모를 멈췄습니다. 그날은 전문가가 아닌 한 명의 방문자로서 서울이라는 도시에 귀 기울이기로 했습니다. 서울에서 보낸 시간이 어느덧 한 달을 넘겼을 무렵 서울시에서 주최하는 국제 수문안전기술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원래 저는 단순한 참가자로 이름을 올려둔 상태였지만 뜻밖에도 장서구가 조용히 제안을 해왔습니다. 마르코 박사께서 보고서를 준비 중이라 들었습니다. 이번에 직접 발표해 보시겠습니까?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서울에 온 목적은 점검이었지 홍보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마음속에서 이상한 확신이 들었습니다. 나는 이제 이 시스템을 말할 수 있다. 발표 당일. 컨퍼런스장은 조용했고 제 이름이 소개되자 객석에선 짧은 박수가 이어졌습니다. 그 중에는 독일 본사에서 날아온 기술이사 미하엘도 있었습니다. 그는 무표정한 얼굴로 저를 응시하고 있었죠. 저는 슬라이드를 넘기며 말했습니다. 서울의 수문 시스템은 단지 기계적 대응을 위한 장치가 아닙니다. 이 도시는 물을 막는 대신 흘러가게 합니다. 그리고 그 흐름 속에 사람과 기억, 삶을 함께 담습니다. 청중 중 몇 명은 고개를 끄덕였고 어떤 이들은 놀란 듯 메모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서울의 강우 패턴, 제방 구조, 실시간 경보 시스템, 그리고 잠수교 침수 설계까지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강조한 것은 그것이 아니었죠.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이 도시가 자연을 통제하려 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도시가 자연과 함께 살아가려는 철학. 그게 서울의 시스템을 움직이는 진짜 동력입니다. 발표를 마친 뒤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러다 한 명의 일본인 교수 야마모토가 손을 들고 말했습니다. 선유도 공원 이야기가 인상 깊었습니다. 기술자다운 관찰이 아니더군요. 저는 작게 웃었습니다. 이번엔 기술자가 아니라 학생으로 서울에 왔던 것 같습니다. 휴게 시간. 미하엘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보고서는 잘 봤어. 다만 네가 너무 한국 입장에서 말한 건 아닐까? 그 말에 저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진실은 입장이 아닙니다. 저는 내가 본 걸 말했을 뿐입니다. 그는 제 눈을 바라보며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묘한 전율이 올라왔습니다. 제가 말한 게 단순한 기술 보고가 아니라 한 도시를 진심으로 이해하고자 한 결과였다는 걸 처음으로 느낀 순간이었죠. 서울은 이제 제게 단순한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배운 곳이었고 감동을 준 곳이었습니다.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다시 한강변을 찾았습니다. 장서구와의 약속은 없었지만 이상하게 그곳으로 발길이 향했죠. 해가 저물 무렵 마포대교 아래의 그 벤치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그곳은 처음으로 한강을 위험 요소가 아닌 도시의 일부로 바라봤던 장소였습니다. 강물은 그날도 조용히 흐르고 있었습니다. 폭우가 지나간 뒤에도 도시는 평온했고 사람들은 여전히 산책하고 자전거를 타고 있었죠. 변한 건 도시가 아니라 저였습니다. 저는 손에 든 노트를 펼쳤습니다. 서울에서 경험한 것들을 정리한 메모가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잠수교의 침수 설계, 수문 시스템의 반응 속도, 실시간 통합 통제센터의 운영 방식, 그리고 선유도에서의 시간들. 하지만 마지막 페이지엔 단 하나의 문장만을 적었습니다. 도시는 기술이 아니라 관계다. 그 문장을 적고 나서야 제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습니다. 서울은 제게 많은 걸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가르쳐줬습니다. 강을 어떻게 품는 도시가 진짜 미래를 준비하는 도시인지. 장서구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물은 막는 게 아닙니다. 함께 흐르는 겁니다. 그의 말은 단지 물 이야기만이 아니었습니다. 사이, 기억, 공동체, 도시가 함께 흘러야 하는 모든 것에 대한 말이었죠. 공항으로 향하는 택시 안에서 저는 마지막으로 한강을 다시 바라봤습니다. 서울의 빌딩 숲 사이로 반짝이는 강물빛이 유난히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비행기 이륙 전 보고서 파일을 본사로 전송했습니다. 제목은 이렇게 붙였습니다. 한강 기술을 품은 도시, 도시를 품은 강. 며칠 뒤 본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마르코, 템스강 복원 프로젝트의 서울 사례를 반영해보자는 논의가 시작됐어. 너 대표 연구자로 맡아주면 좋겠어. 저는 오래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서울에서 배운 것들을 이제 다시 꺼내 쓸 수 있다는 사실이 왠지 벅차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한강은 제게 단지 하천이 아니었습니다. 도시가 어떻게 사람을 품고 자연을 받아들이며 살아가는지를 보여준 진짜 교과서였습니다. 이제 저는 이 경험을 세계에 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서울처럼 흐르듯이 조용하지만 강하게요. 자신이 옳다고 믿던 세계가 전부였던 한 기술자. 그가 서울에서 배운 건 숫자가 아닌 사람의 삶이었습니다. 한강은 단지 강이 아니었고 서울은 단지 도시가 아니었죠. 우리가 매일 스쳐 지나던 풍경 속엔 누군가에겐 충격이고 누군가에겐 감동이며 누군가에겐 배움의 시작이 됩니다. 이제는 우리도 조금 더 자부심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요? 흐르듯이 살아가면서도 세계를 감동시키는 힘.
바로 이곳이 서울이고 이 강이 바로 한강입니다. 자, 오늘 사연 즐거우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지금까지 사연을 읽어드렸던 국봉숭아였습니다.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